내렸어요. 센터 쪽 뻗어갑니다.
갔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아, 경기가 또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기적을 믿으십니까? 기적보다도 기적 같은 이야기, 마법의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박병호의 끝내기 역전 투런포.
정말 대단합니다. 네. 2사긴 하지만 이후에 나온 타자가 박병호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정말 KT로서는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 역할을 또 해내버리네요.
마법보다 더 마법 같은 순간, 영웅보다 더 뛰어난 영웅이 이 순간 수원 KT 위즈파크에 강림했습니다.